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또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예언자가 받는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을 의인이라서 받아들이는 사람은 의인이 받는 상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교구 청소년 사목국장 홍석정 가시미로 신부입니다. 안녕. 네, 오늘 복음 말씀이 너무 어려워요. 예수님께서는 아빠랑 엄마랑 사랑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나는 아빠랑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데 누군지도 잘 모르는 예수님을 어떻게 더 사랑해요? 이럴 것 같잖아요. 그죠? 가끔은 에이 엄마 미워! 에이 아빠 싫어! 막 그럴 때 있잖아요. 또 친구들하고 다툴 때도 있어요. 친구들도 막 너무 재밌게 노는데 이 친구랑 너무 싸워가지고 에이! 막 이럴 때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친구랑 다투고 나면 속도 상하고 이 다시는 안 만나! 막 그럴 때도 있고, 엄마랑 또 막 싸우고 나면 이 엄마 나 주워왔나봐, 주워왔나봐 싫어! 이 아빠도 가짜야! 막 이럴 때가 있잖아요. 이상하다.
나는 엄마랑 아빠랑 너무너무 좋은데 이렇게 엄마 아빠를 싫어하는 마음은 어디서 나오지? 막 이상할 때가 있죠. 그런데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은 엄마 아빠가 나를 힘들게 하고 또 친구랑 싸우고 이럴 때도 여전히 엄마 아빠 친구를 사랑하고 좋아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자, 아빠가 오늘 왠지 기운이 없어 보여요. 그러면은 아빠한테 가서 예수님 그렇게 얘기해 보세요. 그럼 아빠 얼굴에서 예수님이 나오는 신비로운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엄마한테 가서 엄마, 엄마는 천사야, 천사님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그럼 엄마 얼굴이 천사처럼 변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을 정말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은 아빠, 엄마, 친구한테서 천사 같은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잠깐 실망하고 화가 나고 싫을 때도 있지만은 사실은 아, 내가 엄마 아빠를 정말로 사랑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린이 여러분도 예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해서 지금보다 엄마, 아빠, 친구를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내 맘에 오신 예수, 세상에 오신 주님, 기쁘게 인사 나눠요.
내 맘에 오신 예수, 다정히 오신 주님, 반갑게 두 손 잡아요. 사랑의 예수님, 내 맘 뛰어요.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신 분, 내 맘에 오신 예수, 빛으로 오신 주님, 감사의 두 손 모아요. 오늘도 하루 인사 반갑게 나누어요. 우리 주 예수 안에서 오늘도 기쁜 소식 반갑게 나누어요. 우리 주 예수 안에서. 사랑의 예수님, 내 맘 뛰어요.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신 분, 오늘도 감사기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 합하여.
내 맘에 오신 예수, 세상에 오신 주님, 기쁘게 인사 나눠요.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평화 통일을 지향하는 회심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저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소서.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기도. 사람을 당신의 모습대로 지어내신 주님, 저희가 모두 주님을 닮게 하소서.